책 읽어주는 미주놀, 월가는 어떻게 투자를 결정할까? 두 번째 시간, 오늘은 리서치 기관과 전략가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핀비즈 모습이 오늘 끝나고 AMD 실적 발표 있고 구글 실적 발표 있고 마소 실적 발표 있는 날인데 참 보기 드문 모습이에요. 그렇죠? 다우, 나스닥, S&P 500이 야, 변동성이 혼자서 저렇게 누가 보면 러셀인 줄 알겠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어려운 때에 정말 FOMO에 빠지기 쉽고, 그렇죠? 투자의 혼란을 느끼기 쉬운 이때에 전설들의 책을 통해서 흔들리는 우리의 멘탈을 잡고 차곡차곡 가랑비에 옷 젖듯이 실력을 쌓아가야 됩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질문. 자, CIO님은 월가에서 buy side, 즉 자산운용 부문의 큰 손이시니 유명 인사들을 직접 만날 기회도 많지 않나요? 답변. 거시경제에 대한 인사이트를 찾기 위해 IB들의 이코노미스트를 직접 만나거나 그들이 주최하는 컨퍼런스에 가서 유명한 스피커들 얘기를 듣거나 대화하는 일이 잦습니다. 그곳에서는 주로 저와 시각이 다른 사람들 의견에 집중하는데요. 왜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지 그걸 알아내는 게 핵심입니다. 그들의 논리에 설득력이 있으면 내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두 마디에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진 않겠지만 그런 과정을 거쳐 조금씩 조금씩 변하겠죠. 투자자는 기본적으로 호기심과 의심이 많아야 합니다. 그래서 IB에서 나오는 리서치 보고서 외에 독립 리서치 회사에서 나오는 보고서와도 일부러 돈을 주고 사서 봅니다. 또 한 곳의 것을 오래 보지 않고 돌아가면서 바꿔봅니다. 그래야 새로운 시각과 정보를 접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한마디. 자, 지금 윤재성 우리 이분 천재거든요. 이분이 이러한 노력을 계속하는 이유가 뭘까요? 미주놀에서 이야기하는 투자의 중용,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노력을 통하여 한쪽으로 치우치려고 하는 여러분의 투자의 균형을, 밸런스를 잡아가고 계십니까? 전설들도 이런 노력을 하고 전설들도 돈을 내서 리서치를, IB 리포트를 보고 합니다. 여러분 공부합시다. 다시 질문. 독립 리서치 회사는 어디가 괜찮습니까? 답변. 과거에는 ISI와 BCA 리서치가 가장 좋았죠. 그런데 에버코어가 ISI를 합병하면서 에드 하이먼 빼놓고는 유명한 전문가들이 대부분 나갔어요. 스트래티가스를 만든 제이슨 트레너트 설립자도 원래 ISI에 있었습니다. ISI는 에버코어에 팔려갔고 BCA도 사람들이 다 바뀌어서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캐피털 이코노믹스, 옥스포드 이코노믹스 등도 있는데요.
이런 곳은 경제를 중장기적으로 보는 보고서가 많고 읽기가 힘들어서 잘 안 봅니다. 지금은 에비코어 IS와 스트래티가스, 파이퍼 샌들러에서 나오는 자료를 사서 보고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주식 전략 쪽으로는 어떤 전략가의 의견을 찾아보십니까? 3명을 꼽는다면요. 답변. 월가에서 전통적으로 유명한 리서치는 골드만삭스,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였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어요. 요즘 저는 모건 스탠리 것을 보는데요. 주로 미국 주식 전략 쪽 마이크 윌슨 전략가의 시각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미주놀도 그런데. 팬데믹 초기인 2020년 3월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제로로 낮추고 양적 완화를 재개하자 윌슨이 주식을 사라고 했는데요. 그때부터 그를 지켜봤어요. 윌슨은 21년 하반기부터 계속 시장을 비관적으로 보아왔는데요. 계속 틀리고는 있죠. 그래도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리가 탄탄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끔 자기가 틀렸다고 인정하기도 하고요. 비슷한 사람 중에 JP모건의 마르코 콜라노비치 global research head가 있어요. 그 사람도 20년 3월에 바닥에서 매수하라고 주장해서 유명해졌죠. 그도 작년부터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지금도 여전히 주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거의 보지 않습니다. 스티펠의 베리 베니스터도 좋아하는 전략가입니다. 베니스터는 시각이 강세론이나 약세론으로 항상 고정된 사람이 아니에요. 23년 초에는 시장이 오를 것으로 봤고 지금은 박스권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24년 초에는 상당히 경기 침체 위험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어찌 보면 시장 흐름을 먼저 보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고집을 부리지 않고 유연해서 시장 변화를 잘 맞춘다고 봅니다. 누가? 다시 한번 이름 불러드릴 테니까 참고하세요. 스티펠의 베리 베니스터. 스티펠의 베리 베니스터. 스트래티가스의 크리스 베론 전략가의 분석도 찾아봅니다. 베론은 가끔 나오죠. 미주놀 소개에서도 기술적 분석가로 시장 흐름을 주로 보는데 그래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할 때 참고할 때가 있습니다. 질문. IB별로 트레이딩 데스크에서 시장 흐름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그걸 매일 확인하십니까? 답변. 통상 IB들이 펴내는 리서치 페이퍼는 회사별로 내부 준법 감시를 거쳐서 나옵니다. 그래서 좀 타이밍이 늦습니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뜨거운 이슈를 바로 보여주기보다는 주간, 월간, 분기 등을 조망하는 식으로 나오죠. 23년 8월에 시장 금리가 팍팍 뛰었는데요. 그렇게 시장에 상당한 변화가 있을 때는 트레이딩 데스크에 전화해서 시장의 자금 흐름에 대해 들어봅니다. 금리가 기술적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는데 그럴 때는 큰 돈들이 움직이는 것이니까요. 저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시장이 크게 움직일 때는 day trading desk하고도 적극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윤제성 CIO님은 되게 열려있는 분이세요. 되게 유연유연하죠. 질문. 헤지펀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뮤추얼 펀드나 CTA, 즉 Commodity Trading Advisor 펀드는 어떻게 주문하고 있나 등에 대해서 듣는 거죠. 답변. 시장을 보면 크게 CTA 펀드 등 모멘텀에 따라 투자하는 돈이 있고 일반 헤지펀드가 있고 또 우리처럼 장기 투자하는 기관 투자자가 있는가 하면 개인 투자자도 있습니다. 시장이 단기적으로 크게 움직일 때는 여러 투자자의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trading desk가 모든 걸 아는 건 아니지만요. 금리나 주가가 trading range 안에서, 즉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때, 단기 trading을 할 때 그런 정보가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읽어드릴 텐데 이 내용 속에 굉장히 많은 것들 여러분 꼼꼼히 정리하고 좀 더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있죠. 자, 내일은 소비와 고용 관련 각종 지표들을 어떻게 찾고 해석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